어,
우와.
뭐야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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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우와.
와, 와, 그죠.
게임 신청 많이 할 거예요.
와, 와, 어,
긴장하세요.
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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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라.
아, 아, 장매니저까지.
오, 됐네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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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름이야, 흐름.
우와.
와,
세진님, 게임 신청 많이 해도 되죠? 히읗히읗 사실 이제 밝히는 거지만 저 게임 신청 리스트도 가지고 있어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너무 많아서 조금씩만 요청하는 것.
음. 아, 얼마든지요.
히읗히읗히읗히읗.
돼도 안 되고. 어,
우와.
예. 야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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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말이야. 어, 아, 어, 와, 오늘 왜 이래?
우와.
박지민이. 이건 새로운 후원, 이건 새로운 후원.
안녕하세요. 오늘 카페 가입하고 가입 인사 올렸었던 토로토로토입니다.
이런 분위기가 아닌데.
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오늘 흐름이야, 역시. 후원은. 박지민이 아까 그분인가요? 아니, 이 소리는 뭐야, 이 소리는.
우와.
아, 또. 와,
세진 오빠 좋아하기 하겠습니다.
아, 와, 또, 다시 한번.
잘 부탁드려요.